네, 샬롬 반갑습니다. 네, 지금 엔젤송이 하고 있는 거는 갈비를 용우가 오면 같이 먹으려고 남긴 어, 냉동시켜둔 갈비인데 이렇게 고추를 좀 더해서 매콤하게 해서 먹으려고 고추를 좀 넣었습니다. 네, 고추를 매콤한 청양고추를 이렇게 썰어서 넣어서 더 맛있을 것 같네요. 네, 용우랑 같이 먹으려고 하는, 데우고 있는데 용우가 어, 말없이 어디를 나갔는데 공부하러 갔는지 어디를 <laughs> 갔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용우랑 같이 현우 오늘랑 <laughs> 그럼 같이 맛있게 먹을게요. 용우가 엄마 맛있을 때 다 먹었지 하고 다 드시지요 하고 말했습니다. 네, 용우가 하숙집에서 나물만, 나물 반찬만 먹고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남겼는데 용우도 같이 먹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. 네, 빨간 갈비로, 매운 갈비로 하고 싶으면 여기, 어, 고추를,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서 매콤하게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모든 분들도 점심시간이 다가오는, 점심시간이 지났네요. 점심시간이 다 되었는데 점심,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점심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점심시간이 벌써 <laughs> 되었네요. 네, 맛있는 점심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저는 계속 눈에서 어, 이상하게 어, 진물같이 나와서 지금 아픈데 기대해 주세요. 빨리, 어, 용우도 엄마 눈이 왜 그러냐고 걱정하는데 네, 깨끗하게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길 기도합니다. 네, 예전에는 앞뒤 <laughs> 방향 바꾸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카메라 쪽으로 <laughs> 보고 있으니까 좀 어색해서 카메라를 <laughs> 잘 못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해해 주세요. 네, 지금 삼성 폰이긴 한데 오래된 예전 폰이라서 화질도 안 좋지만 예쁘게 <laughs> 봐주세요. 네, 어, 갈비찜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네, 맛있는 점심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<laughs> 네, 네, 맛있는 점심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샬롬, thank you. 감사합니다. 네, 맛있는 점심 드시고 행복한 칠월 마지막 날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